안녕하세요. 주식소문남입니다. 거위투자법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2019년 1월 10일 오후 8시고요. 오늘도 주식소문남의 오늘의 특징주 및 웅진씽크빅 외 두 종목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회원님들, 오늘도 섹터별 매일매일 상승하는 종목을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상승한 섹터를 살펴보면 출산 장려 정책, 그리고 소모성 자재 구매 대행, 네, 아스콘 관련주들이 좋은 모습을 보인 시장입니다. 보인 시장이고, 자, 그러면 오늘도 코스피 코스닥 수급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증시는 회원님들, 국내 증시는 기관이 매도하면서 코스피 지수는 하락하였고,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개인만 순 매수하면서 시장을 상승한 모습입니다. 코스닥 시장이 상승한 모습이고, 차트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네, 코스닥 지수는 오늘 이렇게 683.34에 마감을 했고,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2063.28, 네, 이렇게 마감을 한 모습입니다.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오늘, 네, 어제도 뭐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미국 증시가 회원님들 셧다운 우려에도 불구하고 미중 무역 협상이 계속 하고 있잖아요. 긍정적인 평가에 따라서, 네, 오늘도 또 상승하면서 4일 연속 상승 중이다. 네, 다우, 나스닥 둘 다 마찬가지고, 네, 내일도 또 좋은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내일도 좋은 흐름이 나올 것 같고, 자, 그러면 오늘도 회원님들 웅진씽크빅 외 두 종목을 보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거북이 회원님들께서는 웅진씽크빅 종목에 또 관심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좀 카페에서 글들 보면은, 자, 보면은 최근에 또 유증 이슈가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원래 그 전에 모아님께서 진단을 좀 해주셨는데, 오늘 좀 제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같이 공부하려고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자, 웅진씽크빅 같은 경우는 회원님들 보시면, 네, 교육, 그러니까 출산 장려 정책 관련주입니다. 출산 장려 정책 관련주고, 오늘 그 출산 장려 정책 관련주 중 그 일단 토박스 코리아가 또 뭐 상한가 갔더라고요. 상한가 갔는데 또 우리 회원님께서 또 웅진씽크빅 종목을 많이 관심 가지시니까 지금 그러니까 웅진씽크빅 같은 경우는 회원님들 제가 10월 18일 날 작년도 수급관심주로도 소개해드린 종목이에요. 웅진씽크빅. 그때 추천가가 보시면, 그래서 요때 또 제가 추천해드려서 매수하신 회원님들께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때 좀 4,400원짜리에서 소개해드렸는데 10월 18일날 저도 여기서 이제 반등이, 네, 회원님들 추천가가 카페글 보시면 4,410원 보시면, 네, 제가 이 부분에서 추천해드렸는데 주가가 네, 좀 아쉽게 됐죠. 회원님들 어떻게 보면 아쉽게 됐고, 그러니까 웅진씽크빅가 지금 코웨이 있잖아요, 회원님들 코웨이 합병. 그래서 이 재료를 모두 회원님께서 알고 계실 텐데, 그러니까 우리 회원님들 그 웅진 코웨이 알고 계시잖아요. 모두 예전에 웅진 코웨이를 많이 알고 계실 텐데, 그 코웨이가 원래 웅진 코웨이였다가 코웨이가 웅진으로 나눠지면서 회원님들 다시금 합병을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그러니까 웅진 싱크빅을 저희가 왜 추천해 드렸냐면 이게 회사 기업 재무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웅진 씽크빅 자체에서만 기업 이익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코웨이를 인수하는 웅진 씽크빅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인수 비용에 대한 부담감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회원님들께 유상증자를 진행하면서 주가가 지금 계속 보면은 네, 지금 계속 하락하는 모습이죠. 계속 하락하는 모습이고, 결국에는 그 단기적 관점으로는 회원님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유상증자 문제도 있고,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절대 보시면 안 돼요, 회원님들. 이거는 무조건 중장기로 보셔야 되고, 그러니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이번 그 인수합병에 대한 시너지 효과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룹의 성장성을 좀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4분기 실적을 또 확인해야 되고, 네, 그러니까 올해 실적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주가 방향성이 나올 것 같다. 그래서 그 회원님께서 분기별 매출을 꼭 확인하시면서 기존 주주분들이 대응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현재 좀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오늘 좀 좋은 흐름이 나왔는데, 일단 1차 목표가 3,500원. 네. 네. 1차 목표가 3,500원, 2차 목표가 이 지금 매물대 부분 4,000원, 그리고 이 5,000원 자리까지는 재도약은 가능합니다. 근데 아직 바닥 흐름이 안 났기 때문에 회원님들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회원님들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면은, 일단 기존 보유자 영역이죠, 회원님들. 뭐 이걸 또 과감하게 바닥이라서 매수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기존 보유자 영역이고, 일단 뭐 바로 손절하기보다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회원님들. 저도 이 종목은 아이고 이 웅진에서 왜 이렇게 합병을 시도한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니까 좀 그룹의 성장성을 좀 지켜보면서 좀 기다려 봅시다, 회원님들. 기다려 보고, 그래서 요렇게 지금, 그러니까 이게 조금 그 재무제표를 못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같이 보면은 웅진씽크빅이 회사 운영은 되게 잘했어요. 잘했는데 이번에 아무래도 그 유증을 하면서, 근데 유증가가 또 굉장히 싸게 나왔단 말이에요, 회원님들. 굉장히 싸게 나왔고, 유증 발행가가 제가 알기로 2120원이었죠. 그래서 주가가 이게 2120원까지 뭐 갈런지 모르겠지만은 더 이상 하락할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회사 재무제표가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회원님들. 근데 뭐 이게 4분기 실적이 일단 굉장히 중요하고, 4분기 실적이, 그래서 좀 일단 반등을 기다리면서 실적을 확인합시다, 회원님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매일매일 좀 주식을 보면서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요, 이 종목은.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고, 왜냐면은 이게 지금 월봉상 보시면 이때 쌍고점 맞고 내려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 빠졌다가 다시 상승 후에 다시 지금 역배열 상태인데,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은 요 2400원을 좀 지키는 흐름을 보시면서 좀 그렇게 종목 리딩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번 종목은 아이마켓 코리아입니다, 회원님들. 이 종목도 회원님 좀 낯이 익죠? 네, 그러니까 이게 좀 그 동사는 소모성 자재를 주요 품목으로 회원님들 현재까지 좀 매출 규모가 컸어요. 좀 P2P 회사인데, 뭐 IT 건자재, 원자재, 부자재, 설비 서비스 등으로 지금 품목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회원님들. 확대해 나가고 있고, 그리고 주요 고객이 회원님들 삼성그룹사 외에 비삼성 고객사에 대한 또 서비스를 강화하면서 좀 매출이 꾸준히 확대 중입니다. 자, 좀 재무를 같이 보시면 아이마켓 코리아가 같이 볼게요. 좀 보시면 영업이익은 좀 다소 떨어졌는데 회원님들, 네, 보시면 연간 실적을 보시면 매출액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다. 상승하고 있고, 네, 올해도 지금 나쁘지 않은 흐름입니다. 나쁘지 않은 흐름이고, 그러니까 좀 차트로 같이 설명해 드리면 지금 요 종목이 회원님들 어디서부터 빠졌냐면은 그러니까 2014년 6월부터 회원님들 이때부터 주가가 계속 하락했어요. 같이 계산기 두들겨 보면 그러니까 주가가 한 80% 가까이 빠진 것 같아요. 80%. 최근 저점을 보시면 85% 정도 빠졌고, 여기서 지금 계속 하락했죠. 계속 하락했고, 일봉 차트 보시면 최근 일단은 바닥 흐름을 잡는 모습입니다. 네, 잡는 모습이고 기관 수급도 꾸준히 들어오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낙폭과대에 따른 단기 반등이 나올 것 같다. 그래서 신규 매수 유효합니다. 신규 매수 가격대는 7,000원 이하 보시고요. 1차 목표가는 지금 자리에서는 회원님들 이 종목 손절하실 필요 없어요. 회사가 굉장히 우량하고, 그래서 1차 목표가 같이 보면 네, 그 7,000원 이하 사신 분들은 10% 이상 수익을 챙길 수 있겠죠. 8,000원 부분. 그리고 주봉상 이 9,000원짜리까지 괜찮을 것 같고, 네, 10,000원. 네, 더 상승할 수 있습니다. 더 상승할 수 있고, 요 지금 회원님들 보시면은 이 201선짜리까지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요 단기 목표가가 201선을 아마 뚫는 흐름이 네, 나올 것 같고, 자, 그러면 아이마켓코리아는 여기서 좀 종목 리딩을 정리하면 네, 신규 매수 및 낙폭 과대입니다. 그래서 기다려 수익 내자. 네, 회사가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자, 회원님들 오늘 마지막 종목은 그 또 우리 거북이 회원님들을 위한 또 오늘 종목 리딩을 해드리는 것 같은데, LG디스플레이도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회원님께서. 그러니까 요것도 LG디스플레이 분석 좀 부탁드립니다. 혜윤이 아빠가 또 오늘, 아빠 혜윤이도 오늘 해드렸고, 뭐 익절하신 분들도 계시고. 자, 그러면은 봐드릴게요. 그러니까 요것도 제가 LG디스플레이를 추천을 좀 해드린 것 같아요. 보시면 작년도에 좀 추천해드렸어요.
잠깐만요. LG디스플레이 제가 11월 1일 아마 글을 적어드렸는데 잠시만요. 제가 글을 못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아니고 제가 수급 관심주로 해드렸거든요, 형님들. 왜 못 찾고 있죠? 잠깐만요. 여기 보시면 이때 신한지주랑, 예, 보시면 16,500원에 현재 소개해드렸어요. 17,000원 이하로 모아가세요. 1차 목표가 2만원. 네, 그리고 2차 목표가 22,000원. 1차 목표가는 오늘 좀 도달한 모습인가요? 네, 내일 도달하겠네요. 내일 도달할 것 같고. 자, 그럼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종목. 뭐냐면, LG디스플레이는 회원님들, 네, IT 대표주, 그리고 스마트 TV 관련주입니다. 동사는 그 회원님들께서 잘 아시는 TV나 컴퓨터 모니터로 많이 접해보신 상품이고요. 그러니까 매출 부분은 디스플레이 패널 100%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종목이 왜 이렇게 하락했냐, 회원님들. 또 우리 같이 재무제표 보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LG디스플레이가 실적이 악화가 됐죠. 실적이 악화가 됐는데, 자, 왜 악화됐냐? 이게 보면 1, 2분기 때 적자가 나다가 3분기 때 turnaround 했거든요. 그러니까 요 적자 난 이유가, 저 실적이 악화된 이유는 또 우리 현재 이유를 또 알고 투자해야 되잖아요. 네, 매출 감소, 그리고 연구개발비, 그리고 인건비, 고정비 상승. 자, 근데 다행히도 이게 또 신기한 게 3분기 turnaround 하면서, 네, 회원님들 turnaround 하고 이때 이 주가 이 시절 이쯤에 장대 양봉 나면서 계속 기관과 외국인이 매수를 하였어요, 회원님들. 같이 좀 수급을 보면, 네, 오늘도 또 좋은 모습을 보였고 기관과 외국인들이 꾸준히 매수했습니다. 네, 최근에.
그래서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래서 4분기 좀 실적 발표 때까지는 우상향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기존 보유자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1차 목표가 현재 도달했죠. 자, 제가 설명해 드렸던 대로 이 지금 요때 사셨던 분들은 회원님들 지금 다 수익 나셨을 거예요. 예를 들어 2만원, 뭐 2,000, 1,000주 갖고 20% 이상 수익 나셨고, 그러니까 또 여기 매매 올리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회원님들. LG디스플레이 잘 매수하셨고, 그러니까 기존에 좀 분할 매수 못 하셔가지고 물리신 분들이 좀 이제 걱정이 있었는데, 보면 이 회원님도 9% 수익 냈고, 이 회원님도 12% 수익 냈고, 그러니까 저점 잘 매수하신 분들은 네, 뭐 익절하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자, 목표가 봐드릴게요. 그러니까 손절 안 해도 돼요, 회원님들. 이 종목도 괜찮습니다. 자, 1차 목표가, 그래서 저는 이 일봉상 201선 뚫고 22,000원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2차 목표가는 24,000원. 그러니까 이거 기다리셔야 됩니다, 회원님들. 꾹꾹꾹 인내를 갖고, 네, 여기서 26,000원, 네, 주봉상 요 자리까지 문제 없을 것 같고, 그러니까 저는 만약에 제가 회원님들 이런 분들이 있어요. 3만원에 물리신 분들 있더라고요. 전 손절 안 하고 이 종목 3만원까지 기다려 볼 겁니다. 그래서 좀 신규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일단 좀 4분기 실적 확인하면서 아마 요때 좀 저항받고 내려올 수 있어요, 주가가. 200일선 맞고 다시 좀 하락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규 매수 가격은 18,000원에서 16,000원에서 18,000원 사이, 그 사이로 보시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어쨌든 또 오늘 시장이 왔다 갔다 했죠. 왔다 갔다 했고, 좀 최근에 또 주식시장이 하루 오르고 하루 내리고 이러는데, 저는 한 1월 말까지 좀 괜찮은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이제 4분기 실적을 모든 기업들이 발표를 해야 해서 아마도 어닝 서프라이즈 한 회사 위주로 주가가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회원님께서는 그러니까 이 뭐 LG디스플레이도 이름만 들어도 우량주잖아요. 네. 근데 항상 기업이 그 시기 때, 네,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지, 네, 모멘텀이 있는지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조금 뭐 LG디스플레이는 지금 월봉상 보셔도 회원님들, 그러니까 이게 15,000원 부분을 제가 왜 바닥으로 보냐면은 이게 2008년 때부터 10년간 계속해서 여기서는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네.
쭉 하락 올라갔다가 5만원 찍고 또 내려왔다가, 네, 상승했다가 내려왔다가 상승했다가 내려왔다가, 그래서 지금 3만원대 매물이 많은데 저는 다시 요 3만원은 꾸준히 기다리면 갈 수 있다. 그리고 LG 디스플레이가 또 했는데 아시다시피 OLED, 네, OLED 부분을 지금 수출하고 있어요. 중소형 OLED 패널을. 네. 12월부터 저 요건 말씀 안 드렸는데 12월부터 북미 수출을 시작으로 중소형 OLED 패널을 공급 중이니까 이렇게 LG디스플레이 걱정하셨던 분들은 오늘 이 종목 리딩을 보시면서, 네, 잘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회원님들, 오늘도 힘든 주식시장 잘 버티시느라 고생하셨고요. 그 방송 들으신 분들은 어떻게 되냐? 저희가 어저께 또 그 공지를 했죠, 회원님들. 어떤 공지를 했냐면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공지를 했습니다. 보시면 공지사항에 거북이 주식카페 유튜브 채널 주소입니다 해가지고, 네, 운영자이신 모아님 주식TV 거북이 이렇게 해드렸고, 그리고 주식소문나면 주식투자 오늘 특징 중 대응전략 거북이 투자법, 네, 이 링크로 들어가시면 구독 가능합니다. 가능하시고, 또 행운을 주는 JS님 링크까지 걸어드렸으니까 우리 회원들께서는 이렇게 딱 클릭하셔가지고 구독 좀 눌러주세요. 네, 우리 회원수에 비해서 많이 부족합니다, 회원님들. 많이 부족하고, 자, 그리고 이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영상을 보시고 회원님들 궁금하시거나 걱정되시는 종목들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을 좀 남겨주세요. 댓글 남겨주시고 좀 참고해서 제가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 방송 들어주느라 고생하셨고요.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필승!